배민이나 쿠팡 배달하는 게 거리, 요금, 쿠팡하고 배민하고 거리 요금이 다 틀리네. 아, 보름이 지났나. 다리, 다리 떠가 있네요. 지금은 신호 대기 중. 버스가 끊길 때가 됐는데 오백구 번 출발. 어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심하게 하겠습니다. 오늘 돈 벌었는가 한번 볼까? 얼마나 했나? 쿠팡, 쿠팡 배달 이만 육천 원, 여덟, 여, 여덟 콜 해가지고 이만 육천 원, 삼만 원도 안 돼요. 열 콜 가까이 했는데 이만 육천 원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배민. 배민 요즘에 그게 안 좋아가지고 엉망입니다. 엉망. 배달, 배달 지금 시스템 엉망입니다. 개판 오 분 전에 사무실 직원들도 그렇고. 배민은 만 칠십 원, 쿠팡은 하여튼간 이만 원. 오늘 그래도 한 여덟 개, 열 개, 열하나, 열둘, 열, 한 열다섯 콜, 스무 콜 안 탔는데 오늘 삼만 원 정도 벌었네. 씨발. 돈도 안 되고. 아, 기름값 안 나옵니다. 기름값. 기름값이 안 나와요. 기름값이. 심하야죠. 심하요. 오늘은 심하. 쫓아다니다. 이래가 한, 한 벌떼기 하면은 돈도 안 되고. 수고하세요. 안녕. 음. 땡.